<laughs> Hi. Hello. <laughs> Hi. 효은. Hi. 바렉스 내리라니 오늘 좋은 밤에서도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그냥 잠깐 들어온 건데. 아, 티비 소리. 거실에 문을 열어놨어. 음. 그냥 잠깐 들어온 거라, 야. <laughs> 무슨 드라마? 캄보 다운이야. 니, 니나? 음, 음, 너의 목소리가 들려. 나도 그거 못 봤는데. 어, 저럴 때는 뭐라고 해야 될까? 음, 메이관시가 아니지 않나? 니하오, 샤인. 요즘 못 봐요. <laughs> 손님 오천 원이래. 명작입니다, 손님 오천 원. 내일 좀 추워진다는 것 같은데. 오늘 엄청 춥더라고, 밖에. 응, 깜짝 놀랐어. 패딩 입어야 될 것 같아. 근데 대구는 왜 간 거야? 오늘도 추웠지, 진짜.
대구는 왜 갔어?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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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. 맞아. 편지 마지막 장에 쓴 것도 감동받았었는데 그거 얘기해준다는 거. 그리고 그거 너가 편지 쓴 거 있잖아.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 이게 너가 시간들 이래서 어디지? 한참 생각했어. 너무 궁금해가지고 나도 갑자기 어디지 어디지 하다가 불렀더니 아 여기구나. <laughs> 나중에 혼자 웃었잖아. 그래서 <laughs> 好久不见了。你好。 <laughs> 내일은 마지막 원모어 공연입니다. 마지막 공연. 음, 다들 푹 자고 <laughs> 한 시간 뱀밑. 근데 유나 언니 팬분들도 있을 거라 <laughs> 나야 밤새고 싶지. 근데 아마 저녁에 유나 언니 공연이라서 팬분들이 아마 공연 전부터 와 계실 거야. 그래서 내가 밤새고 싶지만 언니한테 넘겨드려야지. <laughs> 우리는 저기 저 카페 가서 커피 한 잔씩들 해야 되나? <laughs> 니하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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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하오. 好像好像好像好像好像. 언니 너무 뭐야?
<laughs> 근데 인스타가 확실히 팬분들이 인스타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. 그치? 이렇게 라디오만 되는. 아, 그래. 영상을 보려면은 그렇구나. 인스타 막방 전에 인스타 한번 할까? <laughs> 근데, 근데 음성만 못하는 것 같아. 따로 어플 깔아야 볼 수 있나? 트위터를 그냥 누르면 볼 수 있지 않나? 채팅을 하려면은 깔아야 되는구나. 어, 오케이. 그렇구나. 어, 그래? 트위터에서 볼 수 있어? 어, 그럼 이제 많이 안 하시나? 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지. <laughs> 여튼, 우리 내일 만나자. 행복해야 해. 휴지 갖고 와. 울지 말고. <laughs> 물티슈를 왜 가져와. 아, 진짜. 아, 정말. 내가 하트 보내줄게. 잘 자. 바이. 짜이찐. <laughs> 안녕.